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06번째 시간으로 흉몽 제거법 19탄 시험에 떨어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선시대 그 의사 박문수의 일화에 얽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박문수는 그 충청도에서 우리는 시험을 치렀고 서울에 한 중간 한 천안 정도 가고 있었는데 꿈속에서 이렇게 있는데 안개가 자욱한 끼는 곳에서 이렇게 어떤 그 마차를 타고 누가 이렇게 오는 사람을 보았답니다. 그래서 어디서 오느냐 하니까 한양서 왔다 그래요. 그래서 시험 날짜가 다 돼가기 때문에 과거에 한양에는 시험 어떤 분위기가 혹시 과거 분위기가 어떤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벌써 과거는 며칠 전에 끝났다고 나왔죠. 그래서 박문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죠. 왜냐하면 시험 날짜가 며칠 남았는데 벌써 며칠 전에 끝났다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그렇다면은 과거 시험에 나오는 그 어떤 과거 급제한 것이 알고 있느냐 하니까 그 내용을 가지고 쭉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그러면 그 사람이 과거 어떤 장급제한 사람의 내용까지 알고 있다는 건 확실하게 과거 끝난 것을 이미 알고 있죠. 그러나 내친걸음에 한양까지 부근까지 왔기 때문에 거기서 구경이나 하고 가자고 올라갔습니다. 올라가 보니까 실제 과거가 끝나지 않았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꿈속에서 분명히 과거 급제가 끝났는데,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어떤 그 시험에 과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시험 그 제목을 딱 보니까 자기가 그 꿈속에서 그 사람이 그 어떤 장급제한 내용이 그대로 꿈에 걸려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답장을, 그러니까 그 과거의 정답을 이미 들었죠. 그래서 그것을 써가 장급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꿈속에 있는 것은 귀신이죠. 귀신인데 그 사람 누구냐 하니까 그저 연못에 빠진 죽은 귀신인데, 이것을 내용은 뭐 짧은 시간에 설명을 다 할 수 없지만 이거 마찬가지로 시험에 분명히 꿈에는 떨어졌는데 무엇이 떨어진지를 그 제목을 알고 내용을 알아서 오히려 이것을 꿈속의 것을 입력해 놨다가 현실에서는 합격을 하는, 정말 우리는 믿지 못할 사실, 이런 이야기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속에서 시험이 떨어지면 무엇 때문에 떨어진 것을 안다면 그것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죠. 이럴 경우는 흉몽제거라고 봐야 되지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 좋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겠죠. 다음 시간에 물에 떠내려가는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